거창군은 사월 이십칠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장민철 부군수와 이성복 군의회 의장, 한국패시브건축협회 김재엽 기술자문위원, 거창대학 건축인테리어과 하종환 교수와 학생, 최영웅 주택조합장과 조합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송정도시개발지구 패시브하우스 단지 조성사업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전국 최초로 패시브하우스에 신재생에너지 태양광과 태양열을 융복합해 거창읍 송정도시개발지구 내 이 로트 이십팔 블럭 칠천오백이십 제곱미터의 하나의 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에 관한 설명회로 사업 시행에 앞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반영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장민철 부군수는 이 자리에서 송정도시개발지구 패시브하우스 단지 조성 사업은 우리나라 주택정책 흐름을 바꿀 수 있고 거창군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이어질 매우 중요한 사업으로 고효율 저에너지 주택단지를 전국 최고의 모델로 만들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자고 말했습니다. 또한 거창군과 업무 협약을 맺은 한국패시브건축협회는 거창군과 같은 중소도시에서 에너지 자립도시를 목표로 하면서 전국 최초 패시브하우스 단지를 조성하는 만큼 협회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역량을 동원해 명품 단지를 만드는 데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단순한 공공주택의 대다수를 예시를 하고 있는데 대단한 일을 하시는 우리 거창군 관계자분들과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
거창군은 이번 사업 추진을 위해 이 년 전부터 사업지구의 패시브하우스 지구 단위 지정과 군 재정 지원이 가능하도록 조례를 제정하고 한국패시브건축협회와 업무제휴 협약을 체결했으며 산업통상자원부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사업 선정, 가조 도리보건진료소 패시브하우스 건축으로 경험 축적과 제도 정비 등을 철저히 준비해왔습니다.